이 대륙은 우리 오크들이 살던 고향처럼 험준하지만 아름답군.
그렇네. 우리 타우렌들도 대지모신의 창조물에 항상 깊은 경외심을 갖고 있네. 황야에서 자유로이 사는 것보다 더 기구한 운명도 많으니까.
그럴 수도. 하지만 나의 동족은 그들만의 영토를 가질 자격이 있어, 케른.
대족장님, 약탈자 무리가 우리를 뒤쫓아오고 있습니다.
케른, 코도들이 혹사당해 휴식이 필요하오. 우리가 적절한 오아시스를 찾는 동안 여기 남아 이주민 대열을 보호해주면 어떻겠소?
하! 그런 건 배려하지 않아도 되네, 젊은이. 내 비록 늙긴 했지만 무력하진 않으니.
명예를 위하여. 좋아. 온다부.
같이 이동하는 거네.
명예를 위하여. 온다부. 명예를 위하여.
어? 다부, 록타르.
아무것도 아니고.
꿈을 대지 마라. 온다부. 방어 진영으로 록타로가! 누구도 우리의 앞길을 가로막지 못하게 하라. 로클레갈 노갈.
진영을 유지하라. 코도들을 반드시 보호해야 한다.
좋아. 꿈을 대지 마라. 명예를 위하여.
놈들의 공격에 항상 철저히 대비해야 한다.
뭘 원하십니까?
명예를 위하여. 좋아.
어? 적적, 록타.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로클레갈 노갈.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명예를 위하여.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꿈을 대지 마라.
왜 멈춰있지? 버그인가?
로클레갈 노갈. 온다부. 꿈을 대지 마라. 아무도 살아남지 못한다.
켄타우로스가 돌아왔다. 놈들이 우리를 공격하고 있다.
잠시만 기다리세요.
꿈을 대지 마라. 명예를 위하여.
와, 다 때려잡네.
정령들이 동요하는군. 꿈을 대지 마라. 로클레갈 노갈. 좋아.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몬다부.
대장님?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뭡니까?
정령들이 동요하는군.
네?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확실히 그런트가 단단해서 편하긴 하네.
정령들이 동요하는군. 명예를 위하여.
약탈자들이 다시 공격해온다. 형제들이여, 굳건히 맞서 싸워라.
몬다부. 좋아.
네?
꿈을 대지 마라. 정령들이 동요하는군. 트롬카 전사여. 자네는 전쟁 노래 부족의 일원이지 않나?
그렇습니다, 대족장님. 헬스크림님께서 대족장님을 찾으라고 저희를 보내셨는데 말 인간들의 공격으로 뿔뿔이 흩어져 버렸습니다.
걱정 마라. 그들은 우리가 찾을 테니 우선 목을 축여라. 이곳의 정령들이 자네들의 체력을 회복시켜줄 것이다. 명예를 위하여. 좋아.
여기다 강제공격 누르면 자동 하나.
좋아. 명예를 위하여. 좋아. 꿈을 대지 마라. 온다부. 좋아. 몬다부. 좋아. 명예를 위하여.
진영을 유지하라. 고도들을 반드시 보호해야 한다.
로클레갈 노갈. 정령들이 동요하는군. 명예를 위하여. 몬다부. 명예를 위하여. 꿈을 대지 마라.
하나도 안 보이냐.
로클레갈 노갈.
꿈을 대지 마라. 몬다부. 로클레갈 노갈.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로클레갈 노갈. 몬다부. 명예를 위하여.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진영을 유지하라. 고도들을 반드시 보호해야 한다.
정령들이 동요하는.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몬다부. 명예를 위하여. 좋아. 로클레갈 노갈. 명예를 위하여. 좋아. 꿈을 대지 마라. 로크나라시.
하나 물약.
로클레갈 노갈. 명예를 위하여. 정령들이 동요하는군. 로클레갈 노갈.
저 먹을 수 있지 않나 저거?
몬다부.
어?
꿈을 대지 마라. 정령들이 동요하는군.
대장님, 다부.
명예를 위하여.
대족장님께 영광을! 어떤 명령이라도 내려주십시오.
무슨 일입니까?
로클레갈 노갈.
말씀만 하십시오.
꿈을 대지 마라.
네, 족장님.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말씀만 하십시오.
몬다부.
네?
로클레갈 노갈.
무슨 일입니까?
꿈을 대지 마라.
네, 족장님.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아피.
가자!
로클레갈 노갈. 명예를 위하여. 꿈을 대지 마라.
말씀만 하십시오.
로클레갈 노갈.
무슨 일입니까?
오.
진영을 유지하라. 고도들을 반드시 보호해야 한다.
정령들이 동요하는군.
무슨 일입니까?
꿈을 대지 마라.
말씀만 하십시오.
오라, 자매들이여. 오랜만에 이방인들의 살덩이로 만찬을 벌일 수 있겠구나.
그렇게는 안 될 거다. 우리의 늑대 기수가 너희를 땅으로 끌어내리면 너흰 꼼짝없이 당하게 될 테니 꿈을 대지 마라. 명예를 위하여.
아, 진짜 이거 언제 바꿔줘. <laughs> 이게 무슨 사이클론이야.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무슨 일입니까?
로클레갈 노갈. 정령들이 동요하는군.
네, 족장님.
온다. 마침내 오아시스군. 전쟁 노래 부족의 투석기라 정말 유용하겠군.
뭘 할까요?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가자!
꿈을 대지 마라. 정령들이 동요하는
달려볼까?
달려볼까.
로클레갈 노갈.
티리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꿈을 대지 마라.
진영을 유지하라. 포도들을 반드시 보호해야 한다.
정령들이 동요하는군.
달려볼까?
꿈을 대지 마라.
네, 족장님.
로클레갈 노갈.
문제 없습니다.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네, 족장님.
오.
정령들이 동요하는군.
아, 이거 부활하네.
로클레갈 노갈. 명예를 위하여. 정령들이 동요하는군. 꿈을 대지 마라. 로클레갈 노갈.
마력의 펜던트.
온다부. 온다부.
티리야!
꿈을 대지 마라. 로클레갈 노갈.
달려볼까? 진영을 유지하라. 포도들을 반드시 보호해야 한다. 티리야! 이 길이 곧바로 멀고로 이어지지만 이주민 대열이 길 끝에 도달하기 전에 지쳐 쓰러질까 걱정이라네. 가자!
꿈을 대지 마라. 정령들이 동요하는
달려볼까? 문제 없습니다.
로클레갈 노갈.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꿈을 대지 마라.
달려볼까?
아, 마침내 오아시스군.
여기가 너무 많이 비어있는데. 언덕. 언덕. 아, 모르겠다.
정령들이 동요하는
문제 없습니다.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가자.
꿈을 대지 마라.
달려볼까?
온다부.
문제 없습니다.
로클레갈 노갈. 꿈을 대지 마라.
가자.
로클레갈 노갈.
문제 없습니다.
꿈을 대지 마라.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정령들이 동요하는군.
끝이네.
가자.
케른, 이주민 대열이 시간 내에 도착하지 못할 것 같소.
대지모신의 분노가 이 사악한 무리에 응당한 벌을 내릴 것이네. 놈들은 이제 우릴 방해하지 못할 걸세. 그리고 젊은 대족장, 그대는 이제 그대의 길을 가게나.
점술가는 대체 어떤 존재요?
전설에 따르면 대지모신이 엮은 운명의 실타래를 보았다 하더군. 점술가만이 자네의 운명을 알려줄 수 있네.
어디서 만날 수 있소?
북쪽 저 멀리 하이잘산의 그림자가 드리워진 기슭에 돌발톱 산맥이 있네. 점술가는 봉우리 꼭대기에서 찾을 수 있고, 내 최고의 코더들의 자네의 여정을 위해 선물하지.
고맙소, 케른. 그대를 잊지 않겠소.
명예롭게 나아가게 젊은 대족장. 대지모신의 미소가 그대와 함께하길.